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자, 오늘의 콘텐츠 맞습니다. 바로 메이플랜드입니다. 우리 아주 다들 레벨이 낮다. 좀 언제 레벨 키울 거냐. 그래서 이제 뒷매도 좀 해오고 제가 안 받는 잠절도 좀 받아오겠다, 이렇게 이야기 드렸었는데, 그래서 레벨을 칠십사를 키워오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삼 차를 찍을 수 있고, 드디어 우리 아시안들하면은 잊을 수 없는 그 활, 골드린케를 장, 이제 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골드린케를 찾으니까 매물이 정업이 사천에서 오천 합니다. 세죠. 자, 그래서 비싼 것도 비싼 건데 당장 구매해서 장착하는 것보다 오늘은 한번 파밍해보자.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골드린케를 타오르 마시스인가 트피어가 줬던 걸로 알거든요. 그 몬스터는 일단 본대륙에 있고 몹젠수가 몹 개체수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얼음골짝 이, 얼골 이를 가면은 이제 득템할 수 있는 몬스터가 있습니다. 아마 예티아 페페인가? 근데 예티아 페페를 잡으면은 골드린케만 주는 게 아니고 뇌전도 주고 환갑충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렙업도 했으니까 뿜뿜하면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맞아, 이번에 펫 나왔어 여러분. 딱 보시다시피 우리 귀염귀염 펫 나왔습니다. 백호찡 있어, 우리 백호찡. 음, 아기 백호, 백호찡 구독했어? 안 했어? 꺼져 씨바 이러면서. 아니, 아시안느님 따라가야지. 안 그래? 이거 여기 이제 허스키한테 이제 그치, 이제 국룰은 여기 딱 이름이 비상식량 이런 식으로 정, 정했었던 분들 많거든. 됐다. 오케이, 오늘 뒤졌어. 어, 있다. 나이스다. 야, 두 방 맞으면 딱 이거거든? 와, 라이칸보다 훨씬 나아.
사냥하는 게 아니라 사냥당하는 것 같은데요.
이, 이거, 아, 궁수의 장점이 뭐냐고요? 보이잖아, 지금 벌써. 이 멀리서 아예 그냥 예티, 이 느린 예티는 아예 공격도 못해요, 그냥. 내 앞에. 아예 오지도 못하죠? 예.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런 데서 낚시 사냥. 못하죠? 자, 좀만 더 뒤로. 여기서 할까요? 여기서 하면은, 이렇게, 안 되겠네요. 스턴 걸어야겠네요. 음. 표도보다 좋은 점은 뭔가, 뭐냐고요? 없어요. 없으니까 그런 건 궁수의 장점만 물어보세요. 누구랑 비교하면 안 됩니다.
어 승환이 이 새끼 또 준비한다. 어 조심해 또 죽는다. 어버버 발치기 한다. 그러다가 템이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는 건 네 경험치란다. 승환아 아직도 꿈을 꾸는 게냐.
이봐, 궁수 키운다는 이유로 이렇게 긁혀야 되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궁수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골든힌켈 뇌전이 확률 더 높은 게 궁염인 것 같네요. 뇌전이 얼마고 골든힌켈이 얼만데요 확률이? 뇌전 영 점 영사, 골든힌켈 영 점 영이요? 야, 이, 일비가 영 점 영영팔인데 어떻게 힌켈이 영 점 영영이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드람 이거 이거 궁수 혐오 아니냐 이 정도면은? 그리고 매번 궁수 키우면은 궁수 때문에 긁으러 온 사람들이 많아. 아니 사수는 안 긁는 것 같은데 왜 대체? 여러분, 같은 스펙의 헌터와 사수가 있습니다. 아니 보호마스터와 신공이 있습니다. 작품을 가야 됩니다. 누굴 뽑을 건가요? 폭풍의 시 vs sniping. 아, 이거 문자를 지금 뭐로 들으시나 지금. 똥 데려갈래 설사 데려갈래. 와, 말이 좀 존나 심하네 진짜. 헌터 혐오를 멈춰주세요. 멈춰! 헌터 혐오 좀 그만 멈춰. 만 느껴. 사십이 헌터는 엘라스 엘라스 오십이 안. 오, 방패다. 와, 첫 득템이다.
왜 메이플엔 유저가 늘어나는 거지?
개 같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이십 제는 아니지. 여기 이십 제 뜰 수가 없지. 아니 뭐야, 미스터리 퍼클 뭐 이십 제 영 점 영이 퍼센트막 나온다고 이게? 이런 씨. 뭐 단추 아니야 단추 이거냐? 야, 두 시간 만에 나온 득템이 띠바 이십 제가 맞아 이거? 와, 만 오천 원 띠바. 와, 씨, 장어 열다섯 개가 벌었다. 근데 장어를 먹으면 여러분 정말 스태미너가 좋아져요? 아, 여러분들 모르겠구나. 나도 모르죠. 나도 모르 물어봤지. 근데 같이 모르는 건 팩트잖아요. 뭐 아세요? 넌 득하지 마라. 아, 왜 그래? 아, 이거랑 득템하고 연관 없잖아요. 그냥 소통이지 이거는. <laughs> 글자형 나는 솔로 나갈 생각 있어? 거기 내가 나가면은 존나 빌런 될 것 같아요. 직업이 뭐세요? 아, 저 카인입니다. 이런 순간 띠바 바로 그냥 이 새끼 뭔가. 카인이 뭔가요? 아, 제가 메이플스토리 카인 넘버 원인데요. 혹시 안 해보셨어요? 그런 게임? 그러니까 어머, 뉴스에 나온 그런 게임 아닌가요? 막 이러면서 다들 이제 막 손사래 치고 어머 어머 저 메이플 냄새 나는 거 봐 이러면서. <laughs> 씨발 너무 가슴 아프잖아 이거는. 어? 자, 맨 위에 올라온 김에 물약 좀 삽시다. 우리 그리버 장어 마나릭스 좀 사야겠어. 마나릭스 백 개 남았거든? 파산이다. <laughs> 장어구이 천오백칠십칠 개에다가 마나에서 칠백 개. 나의 전재산을 투자했다. 넌 돼야 된다. 어? 이건 뭔 득템이야. 이건 또 띠바. 이거 오십 제 이런 슈바 얘기 떴던 것 같아요. 아, 네. 예티아 페페에서 뭔 띠바 또 이게. 야, 파산한다고 하니까 상점템은 존나 나오네. 아, 사십사 서, 랩 선콘인데 물약값 좀 줄까? 아!
니은 니은이요. 자존심 상할 얘기하지 마십시오. 감히 사십사 썬콜한테 내가 이거 받겠습니까? 형님 어디 채널이세요? 제가 할게요. <laughs> 어, 팡형 어서오세요. 형은 왜, 형 저 파밍할 때 오시는 이유가 뭡니까? 못 먹는 거 구경하러 오시는 거죠, 이제는. 환갑충하고 저 골든이라고 <laughs> 뇌전 수리검 갑니다, 형. 형이랑 연관된 템들 제가 같이 다 먹으려고 여기 사냥터 왔어요. 네, 알겠습니다. 형한테 대신 형 이거는 환갑충은 먹어볼 테니까 좀 상황이 힘들어서 그런데 좀 협사해도 될까요? <laughs> 그래, 환갑이야 뜨자. 환갑이라도. 그냥 무조건 팡이 형한테 수출할 수 있는 아이템 팔아야 돼. 그냥 메이플랜드계 이제 시세를 정하는 사람이니까 아이템에 그 무조건 득템했을 때 바로 그냥 바로 매수 환전 가능한 사람으로. 환전소. 근데 진짜 끈기 대단하다. 다섯 시간인데요 뭐. 경험치도 올랐고 소통도 하고. 나 근데 이거 사냥 망하면 이제 끝나요. 칠백 개가 나왔거든 물약. 물약 칠백 개 이거 끝나면은 저 이제 파산합니다. 파산하시면은 그 자리 제가 할게요. 스트 쌓아놓으셨으니까. 네가 더 나빠 이 새끼야. <laughs> 포기를 못하겠어요. 지금 개적자라서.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이야. 다 잡았다. 끝났다. 여섯 시간 이십이 분 사냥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백육십만 원 적자를 받고요. 일단은 전리품은 보시는 것처럼 예티의 뿔을 천백 개 모았고요. 페페의 부리를 사백 개 모았습니다. 경험치는 여섯 시간 사십이 분 동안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먹었다 보시면 돼요. 파산했습니다. 근데 아직 몰라요. 파산했는지 아직 모릅니다. 뭐냐, 이 뿔과 부리를 찰리 중사한테 가서 바꿔먹을 거예요. 여기서 대박 날 수 있습니다. 기대하지마 형. 찰리 어머련 조각 수백만 개 빼돌려서 진급 누락돼갖고 이십 년간 진급 못하는 중사임. <laughs> 아, 제발 지금만큼은 떠야 돼요. 저 진짜 노력했잖아요. 페페의 부리부터 이스리 원석 일곱 개. 아, 금연석 이제 뿔이다. 제발 예티의 뿔! 아쿠아마린, 다이아, 가네원석 일곱 개 마지막 자수정 파산. 씨발 이 새끼 횡령한 거 아니냐고 이 정도면은. 아니야, 좋게 생각하자. 다음에는 이소기과 팔고 사냥을 해. 그리고 이것도 안 되잖아? 공 십일로 모으고 공 십로 내려. 다운그레이드 시켜. 이것도 안 돼? 그럼 덱스 구 아이즈 덱스 육 아이즈 남기고 이것도 안 돼? 청자로 덱스 이십삼? 필요 없어. 십오 가운 다시 넘어간다. <laughs> 그것도 안 돼? 그럼 그냥 접어! 어.
는 안 돼요. 그때 마지막은 이제 사야죠. 네. 아, 씨발 이게 맞나? 네, 여섯 시간 이십이 분. 아 근데 아니 난, 난 긍정적이에요.
글자님 방송 보면서.
경험치 먹었잖아. 좋게 생각하면 돼. 긍정적인 마인드. 이렇게 화내면 안 돼요. 분명히 우리한테 기회가 있을 거예요. 비록 파산을 했어요. 하지만 제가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안 되는 걸 되게 만드는 게, 안 되는 걸 어떻게 되게 해, 씨발. <laughs>